안녕하세요. 생활뷰티 기업 애경산업 임직원이 직접 먹어보고 추천하는 애슐랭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연말 색다른 분위기를 내기 좋은 장소 추천입니다. 홍대 연남동 지역에서 맛과 멋, 즐길 거리를 다 경험할 수 있는 곳을 찾는다면 이번 영상을 참고하세요. 첫 번째 맛집은 제비다방입니다. 홍대의 명물, 1년 내내 실력파 뮤지션들의 공연이 이어지는 제비다방이에요. 10cm 밴드 혁오도 이곳에서 공연을 할 정도로 홍대 공연의 성지 같은 곳이죠. 낮에는 카페로 운영하고 저녁이면 취한 제비로 간판이 바뀌면서 매일 공연을 즐길 수 있어요. 공연 스케줄은 제비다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된답니다. 레모네이드와 와인이 만난 와인에이드는 공연을 즐기며 마시기 좋은 메뉴이고요. 알코올이 약하다면 다양한 커피 메뉴가 준비되어 있으니 걱정 마세요. 티켓팅에 부담 없이 공연도 즐기고 새로운 뮤지션의 음악도 궁금하다면 주저 말고 제비다방으로 오세요. 낮과 밤이 달라지는 상수역 제비다방이 오늘의 첫 번째 추천입니다. 이번에는 차분하게 연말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추천 장소는 연남동 와인바 백색소음입니다. 이미 백색소음은 애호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명소인데요. 벽면을 가득 채운 책 보이시나요? 약 600여 권의 책을 보유하고 있어서 혼술하며 책 읽기에도 좋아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더 반할 만한 곳이죠. 떠들썩한 연말 모임이 이어졌다면 백색소음에서 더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심야 책방이라는 행사도 열리고 다양한 북토크와 낭독회도 참석할 수 있어요. 백색소음의 대표 메뉴는 오랜 시간 끓여서 깊은 맛이 우러나는 라구소스 파스타가 인기가 높아요. 애슐랭 가이드가 추천하는 연말 색다른 분위기 맛집 어떠셨나요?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새해를 맞을 준비를 하기에 손색이 없는 장소들이었는데요. 연말 즐길 거리를 찾으신다면 꼭 추천합니다. 그럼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